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출고 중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신기하게 감기를 걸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고객님 개인회생 8회차 납부해주신 30대 후반 남성 고객님이십니다. 인천에서 거주하고 계시고요. 4대 보험이 적용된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개인회생 중이시기 때문에 정말 가능할까? 라는 마음으로 문의를 주셨는데요. 처음에 고객님께서 해주셨던 말씀이 정말 되나요? 라는 말이었습니다. 의아한 마음으로 문의를 주셨기 때문에 구매하실 차량을 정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할부 승인이 되고 나서 고객님께서 이제 차를 정할 수 있겠다면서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고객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고객님과 함께 차량을 선별하는 동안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요. 마음에 쏙 드는 차량을 차량 대금, 이전비, 보험료까지 모두 한 번에 해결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셨던 차량 한번 보실까요? 자, 오늘 차량은 GV70 21년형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파뮬러 패키지 추가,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정말 모습 보시면 그림 같지 않나요? 저랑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시죠. 제네시스의 정말 고급스러움이죠. 웅장한 그릴이 너무 멋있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넓은 그릴을 보면 안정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라이트도 보시면 LED 라이트 잘 나오고 있고요. 다른 차량에 비해서 두 부분으로 나뉘어진 라이트 모습이 정말 고급스럽지 않나요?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보시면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합니다. 기스는 찾아볼 수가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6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측면으로 쭉 보시면 정말 외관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찍힘, 긁힘, 기스 없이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요. 썬팅지도 정말 깔끔하게 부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이 설치되어 있어서 차량을 탑승하실 때 정말 편리하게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선루프가 설치된 차량을 원하셨기 때문에 선루프가 설치된 차량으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뒤쪽 관리 상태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입니다. 라이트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트렁크 실내 한번 보시면 내부 공간 정말 넓죠. 사용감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자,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말 트렁크까지 완벽한데요. 최고입니다. 제네시스 차량 뒷모습을 보시면 정말 전체적으로 너무 멋있지 않나요? 디자인이 정말 최고입니다. 반대쪽 측면도 함께 보실게요. 반대쪽 측면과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이쪽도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사이드 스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내부 공간 보시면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탑승했을 때 정말 내부 공간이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시트 보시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시보드를 보시면 사용감 없이 정말 깨끗하죠. 자, 그리고 기어 방식이 다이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운행하실 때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와이드 내비게이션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후진을 하게 되시면 surround view가 나오고 있고요. 후방 surround view 내비게이션이 한 화면에 모두 적용이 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마음에 드는 옵션인데요. 자, 그리고 전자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 우측 깜빡이를 켜시면 후측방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공조 버튼이 터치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작동, 양 열선 시트, 양 통풍 시트 모두 간단하게 손가락 하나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빌트인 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를 추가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이 편리한 반자율 주행 메모리 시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파킹 어시스트 시스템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주차하실 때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키 하나로 편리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뒷좌석 한번 보실까요? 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정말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죠. 자, 디자인 셀렉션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파 가죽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GV70은 뒷좌석이 좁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뒷좌석도 공간이 넓기 때문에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분들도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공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통풍 시트나 에어컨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GV70 차량 어떠신가요? 정말 편리한 모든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고 차량 상태 또한 관리가 너무 잘 된 차량이라서 정말 모든 고객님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그럼 마무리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처음에 저희 희망카에 문의를 주셨을 때 반신반의 하시던 모습이었지만 벌써 그 모습은 과거가 되어 있고 차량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고객님께서 걱정하시던 마음을 싹 지워드리기 위해서 완벽하게 출고 정비를 하고 안전하게 고객님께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희 희망카와 오랜 인연으로 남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고객님처럼 정말 될까 하는 마음에 망설이시고 있다면 정말 시간 낭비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희망카를 찾아주신다면 오늘처럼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